몽고디비의 CRUD에 대해서는 저희가 게시판을 한번 읽고 쓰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처리를 해보시면 간단하게 이제 해결이 될 것 같고요. 어제 만든 것은 저희가 지금 서비스가 돌고 있나 볼게요. 작업관리자에서 서비스가 안 돌고 있으면 몽고디비에 해당되는 걸 실행하자라는 것을 한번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서비스에서 M 누르시면 몽고디비 지금 실행 중에 있으시죠? 되시겠죠? 서비스는 지금 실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실행 중이지 않으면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실행 누르셔야 돼요. Connect에서 localhost connect 하시면 연결이 되고요. 어제 웹짱 밑에 저희가 멤버하고 SEQ라는 것을 한 개 만들었어요. SEQ를 만들어서 썼는데 이 스크립트를 가져다가 쓰는 걸로 했거든요. 근데 스크립트는 세션이 없어지면 얘가 사라져요. 그 스크립트 load를 다시 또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했던 것들은 어제 했던 걸 보시면 그 IntelliShell 이렇게 누르시면 여기에 오픈 있어요. Open script 있으시고 어제 했던 거 이거 기본적인 거 SEQ 저장을 이루 저장을 안 하고 도망갔나 봐요. <laughs> 저장 이게 basic은 그냥 말 그대로 basic인데 그 CRUD 기본적인 거죠. 그 기본적인 것에 해당되는 것을 이런 식으로 이제 열어서 쓰시면 되는데 저희가 그 저장을 안 하고 어제 이제 저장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카페에 보시면 CRUD에 해당되는 스크립트가 있죠. 몽고디비 클릭하시면 저희가 몽고디비 시퀀스 등록과 사용하기 이렇게 다 있으신데 여기에 있는 것을 등록하기 위해서 이렇게 써야 한다. 그래서 어제 실습을 했고 설명도 다 해드렸어요. 그래서 복사하시고 여기다 이제 붙여넣기 한 다음에 컨트롤 엔터 눌러서 실행을 하시면 여기 위치 위로 올리시고 여기 세미콜론 안 찍으셔도 돼요. 참고로 안 찍으셔도 되고 그 세미콜론은 이 한 줄에서 앞에 명령어와 뒤에 명령어를 구분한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되시겠죠? 그 자바처럼 이게 그 명령어가 끝났어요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해되시겠죠? 구분의 의미가 있다. 되셨나요? 그래서 컨트롤 엔터 누르면 여기 이제 이렇게 스크립트 src가 있고 지난번에도 만들었는데 덮어쓰기가 됐을 거예요. 어제 만들어서 저장이 돼 있는데 그걸 덮어쓰기를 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얘를 쓰려면 load를 해주셔야 돼요. Load하는 방법은 여기 밑에 있죠. db load script server servers server script 얘를 이제 실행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db. 지금 웹짱 db가 웹짱에 있고요. 웹짱에 있는 그 서버에 있는 스크립트를 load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요거 여기 있는 겁니다. 요거를 이제 load해서 사용하는 걸로 컨트롤 엔터 누르시면 그 다음부터 이제 저희가 seq underbar underbar number, 그 다음에 가로 열고 쌍따옴표 찍고 이제 board underbar number라고 집어넣어서 사용하시면, 이게 쓰시면 틀렸대요. 뭐가 그 시퀀스 쌍따옴표 안 쓰나요? 쌍따옴표 찍어서 쓰시면 이게 4, 5, 6 이런 식으로 계속 증가됩니다. 아시겠죠? 증가되는 것을 저희가 이제 초기화 시키려면 이쪽에 있는 삭제를 그 board SEQ의 데이터를 삭제를 하면 돼요. 아시겠죠? 데이터를 삭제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여기 이제 저희가 db. gb. 이제 seq number seq underbar number find 이렇게 써가지고 find 해서 얘를 이제 실행해 보시면 여기 이제 underbar number가 board number인데 board number만 지우고 싶으면 underbar number가 board number인 걸 지우자라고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db. 그 seq number remove 하셔가지고 underbar id가 땡땡 쌍따옴표 찍으시고요. board underbar number인 걸 지우자. 이게 지우시면 그 데이터가 사라지니까 초기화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control enter 눌러서 초기화 시킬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 저희가 게시판을 현재 insert를 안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초기화 시킬 수, 요거는 이제 그 시퀀스, 게시판의 시퀀스를 초기화 시키는 거죠. 게시판 글번호를 초기화할 때 뭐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선생님, 게시판 말고 그 notice 이런 거 필요한데 그건 어떻게 하죠? 이런 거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다음에 여기다 notice number라고 사용하시면 되세요. Notice number, 여기다 notice number라고 쓰시면 되고요. 그 board number도 한번 실행하면 1이 되죠. 그 다음에 notice number도 실행하면 얘가 1이 돼요. 그리고 number를 find에서 찾아보시면 board number도 1, notice number도 1 이렇게 되는 거죠. Notice number를 또 한번 실행하면, 그리고 find를 또 실행하시면 notice number는 2, 그 다음에 board number는 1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컬렉션 한 개에 이렇게 해서 그 시퀀스가 관리되는 이런 프로그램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시퀀스 한 개를 가지고 sequence underbar number라는 걸 이용해서 그 게시판 글번호도 관리를 하고 notice 글번호도 관리를 하고 여러 개의 그 시퀀스를 관리할 수 있는 이런 이제 컬렉션이 되시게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쓰시면 되겠고 얘네들은 이제 저장하시면 되겠죠. 제가 저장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스크립트인데 지금 sequence SEQ 02 02 SEQ number 이렇게 저장을 해놨고요. 예, 공유가 안 돼 있을 것 같아서 지금 몽고디비 밑에 스크립트하고 서버가 있는데 스크립트 부분을 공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공유시켜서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실 거는 게시판에 넣는 겁니다. 지금 이제 여기 쓰고 있는 거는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IntelliShell을 또 열어라. 아시겠죠? IntelliShell을 또 열어서 새롭게 작성을 할 겁니다. 지금 요거 왜 나왔죠? SEQ 넘버를 제가 클릭한 데가 SEQ 넘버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게 나온 건데 그냥 지우시면 됩니다. 다음부터는 이제 웹짱에서 클릭한 다음에 새로 만들면 여기까지만 들어오고 이제 새롭게 생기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생겨도 지우면 되니까 아시겠죠? 별로 필요 없습니다. 자, 이제 게시판 리스트에 해당되는 것을 전부 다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보자 이건데, 요거는 이제 카페를 참조하셔서 그 몽고디비의 게시판 스크립트 관련 스크립트 얘를 이제 참고하셔가지고 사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보드에 대한 것을 한번 이제 게시판 리스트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시판 리스트 가져오기. 이제 전체 데이터입니다. 전체 리스트, 전체 데이터, 전체 데이터 가져오기를 하려면 이건 배웠습니다. db. 웹짱 웹짱 점, 지금 웹짱이 들어와 있는데요. 웹짱 점 쓰시고요. 그 다음 find, 컨트롤 스페이스바 안 먹네요. 그 컨트롤 스페이스바 안 먹었다는 얘기는 여기 안 들어왔다. 아, 저장해서 안 했나? Find 쓰겠습니다. 네, find 사용하시고, 그 웹짱은인데 그 보드네요. 보드. 그 DB가 웹짱이죠. DB가 웹짱, 그 다음에 컬렉션이 보드, 그 다음에 find 찾아보자. 현재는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행하면 오류가 나는 게 아니라 실행은 되는데 데이터를 못 가져오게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런 컬렉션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얘네들은 없으면 그냥 아무것도 안 가져옵니다. 아시겠죠? 되셨나요? 이렇게 처리가 되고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처리되는데 시퀀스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db. 게시판 전체 리스트를 가져오는데 지금 글번호, 게시판 글번호가 몇 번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게시판 글번호 확인하는 것은 db.seq number find 전체를 전부 다 이렇게 해서 확인해서 컨트롤 엔터 누르면 게시판이 1번으로 들어가겠네요. 그 다음에 2번부터 들어가게 되겠네요. 지금 게시판은 데이터가 없어요. 그럼 1번부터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초기화 아시겠죠? 되셨나요? 초기화 시킬 때 그 여기에 있는 데이터를 지워도 되고요. 이쪽에 있는 컬렉션 자체를 지우셔도 돼요. SQL 넘버를 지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전체 그 시퀀스 전체를 저희가 시퀀스 전체를 초기화 시킬 건데, 이게 초기화 시키는 방법은 이제 컬렉션을 지워라.
컬렉션을 지운다. 이런 지우면은 이제 전체가 초기화 됩니다. 그래서 db collection이 seq 넘버가 컬렉션이고요. 점 다음에 drop을 이용해서 drop create로 만들면 drop으로 지운 거 아시죠? drop을 시키면 true가 됐고요. 여기서 collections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replace select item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제 그 sequence underbar number가 사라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다시 되시겠죠? 그 모든 데이터를 처음부터 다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되시겠죠? 그래서 초기화 시켜서 사용하시는 걸로 작성을 했습니다. 자, 이거 이제 저장을 해드리겠습니다. 03 여기서 보드죠? 보드 스크립트 하셔서 저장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실제적으로 이제 게시판을 썼는데 게시판 글쓰기를 한번 해보셔야 되겠죠. 글쓰기를 해서 사용을 해보셔야 되는데 지금 게시판 글쓰기를 데이터가 있어야 보죠. 게시판 글쓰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시판 글쓰기를 해서 사용하셔야 되는데 이미 이제 그 스크립트가 load 됐다고 생각하시고요. 지금 sequencer를 사용할 거예요. 실제적으로 시퀀스를 사용하려면 시퀀스 사용을 하시려면 얘는 함수입니다. 시퀀스 함수를 사용하시는 거죠. 그 시퀀스가 원래 없어요. 근데 우리가 프로그램을 짠 거죠. 짜가지고 하는 거라서 함수를 사용하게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제 스크립트가 load 돼야 돼요. 서버 스크립트가 load 되어 있어야만 한다. 아시겠죠? 이게 안 돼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db. 이제 서버 스크립트 load가 빠졌네요. 그 load server script 이게 한 개 실행이 돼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냥 두 번 세 번 실행해도 되니까 그냥 실행하면 어차피 똑같은 건 덮어쓰기가 되니까 되시겠죠? 이렇게 해서 돼 있어야 되고요. 그러면은 저희가 게시판에 해당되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처음에는 이제 db. 이렇게 해서 그 보드에다가 insert, 어제 기본적인 거 배우셨으니까 insert 하셔가지고 가로 열고 중괄호 열고 중괄호 이렇게 해서 이제 insert해서 데이터를 집어넣는 걸로 사용할 수 있다. 그런데 이제 underbar index를 number라고 붙일 수 없고 underbar id라고 붙여야 한다. 아시겠죠? number 대신에 id를 쓰는 underbar id를 써야 된다 이 얘기예요. 아시겠죠? 이해되시나요? primary key에 해당되는 것을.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number라는 것 대신에 저희가 underbar id를 사용한다.
를 사용하세요. 사용하세요. 이게 이제 primary key 역할을 한다 이거죠. 아시겠죠? 역할을 하기 때문에 넘버 대신에 underbar id를 사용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그 중괄호 걸 여기다가 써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으시고, 그 저희가 변수를 이용해서 스크립트를 만든, 여기에 해당되는 document를 만들고 거기를 이제 집어넣을 수도 있어요. 그 밖에서 한번 꺼내 가지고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집어넣을 수도 있고요. 보드에다가 보드라는 객체를 한 개 만들고 중괄호 중괄호 이 객체를 만드는 거예요. 요게 지금 중괄호 중괄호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대신에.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집어넣으셔도 되고요. 바로 쓰셔도 상관이 없으세요. 아시겠죠? 상관이 없으시고 여기다 집어넣은 다음에 사용하셔도 되고요. 자, 저희는 이렇게 집어넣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중괄호 중괄호를 쓰시면 이 자바스크립트에서 보드점 쓰시면서 underbar id에다가 뭘 붙이자, 뭐 이거 가능하신 거 아시죠? 이해되시겠죠? 그러면 여기에 스크립트는 이제 그 seq underbar number 뭐 under number 가로 열고 쌍따옴표 찍고 board underbar number에 해당되는 것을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사용해 보자. 그러면 이제 1번이 요거를 쓰면 1번이 나오겠죠? 1번이. 그래서 1번을 여기다가 underbar id에다 담는 이런 걸 쓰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작성할 수도 있고 여기다가 전부 다 키 땡땡 value 이렇게 쓸 수도 있으시고요. 이해되시나요? 예, 쓸 수도 있으시고요. 그래서 데이터의 항목을 붙이려면 이런 식으로 계속 붙일 수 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건 연습이기 때문에 이렇게 써드리는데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안 쓰고 그냥 중괄호하고 중괄호 사이에다가 전부 다 쓰고 아니면 여기다가 다 때려놓고 이렇게 작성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타이틀에 해당되는 걸 해볼게요. 타이틀 이거로 쌍따옴표 찍고 여기다 이제 테스트 뭐 몽고디비에 해당되는 것을 몽고디비 게시판입니다. 보드 게시판 몽고디비에 해당되는 것을 testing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드 점 이제 content 하겠습니다. content equal 빅데이터 처리 뭐 빅데이터 뭐 프로세스 뭐 이런 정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시고 보드 점 write writer write가 아니라 writer 쓰고 이제 제 이름 쓰겠습니다. 이용한 작성을 해서 쓰시고 그다음에 board 점 write date를 여기서 쓰셔야 돼요. 써주시고 equal로 쓰시고요. 이제 new 객체를 생성해서 데이트라는 객체가 있어요. 몽고디비의 타입의 변수 타입은 지정하지 않지만 데이터에 해당되는 것은 전부 다 다 처리 가능하도록 되어 있어요. 아시겠죠? 그 new date라는 게 있으시고요. 그럼 날짜를 생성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new date 사이에다가 여기다 날짜 형식으로 대시를 써서 쓸 수도 있으세요. 이해되시겠죠? 지금은 그냥 아무것도 안 쓰고 가로 닫고 아무것도 안 쓰면 현재 날짜, 다른 날짜를 세팅하려면 여기다가 날짜를 세팅해 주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현재 날짜를 집어넣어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board.hit라고 쓰시고 맨 처음에 초기값은 0이에요. 0. 그 초기값을 지정하지 않아요. 그 몽고디비는 Structure에 해당되는 게 아니라서 구조를 만들지 않아요. 들어온 대로 다 저장을 합니다. 히트가 0이기 때문에 빼잖아요. 그러면 히트가 안 생겨요. 아시겠죠? 그래서 생기려는 것은 전부 다 다 집어넣어 주셔야 해요. 되셨나요? 집어넣어서 사용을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써주시는 걸로 하시고요. 이렇게 이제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이런 형식을 JSON 형식이라고 쓰고요. JSON 형식을 만든 건데 그 몽고디비에서는 이거를 document라고 얘기를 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object board라는 object를 document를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는데 여기서 object랑 똑같은 얘기예요. 그 중에 점 다음에 이제 요건 항목이죠. 필드에 해당이 되는 건데 underbar id에 해당되는 것을 값을 필드에 해당되는 것을 underbar id, title, content, writer, write, hit에 해당되는 것을 전부 다 세팅을 했습니다. 다 되었으면 여기 이제 세팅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블록을 지정해요. 그래서 control enter를 누르세요. 그러면 이제 실행이 돼서 짜자짜작 텍스트가 전부 다 생겨서 이렇게 뭐 1이고 몽고디비고 이렇게 들어갔다 이런 것들을 다 보여줘요. 되셨죠? 됐죠? 실행을 치기만 하고 실행을 안 하시면 어떻게 돼요? 이게 들어간 게 아니 생긴 게 아니죠. 아시겠죠? 생긴 게 아니고 control enter 눌러서 실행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변수에 보드에 해당되는 보드 변수, 이게 변수죠. equal 썼으니까 변수의 데이터 확인을 어떻게 하느냐? 그냥 보드라고 치고 control enter 누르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에 해당되는 게 잘 들어갔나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잘 들어갔죠? underbar id는 1번이고요. 테스트 몽고 title content writer write hit 해가지고 잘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으세요. 되셨나요? 예, 이렇게 잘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으시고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거를 가지고 여기에 있는 걸 가지고 이제 어디다 집어넣냐면 실제적으로 컬렉션, 보드 컬렉션에다 집어넣어야 돼요. 그 insert 쓰고 변수 여기다가 중괄호 중괄호를 여기다 써놨죠. 얘가 중괄호 중괄호에 해당이 되는 보드 자체가 여기다가 보드라고 써주면 돼요. 보드를 집어넣자. 여기 있는 건 컬렉션 이름이고요. 여기 있는 건 변수 이름이에요. 아시겠죠? 변수의 값으로 대칭해서 넘겨주는 거죠. 아시겠죠? 여기 들어있는 요게 넘어가는 거예요. 넘어가서 control enter 눌러서 실행하시면 여기 n개의 inserted 됐다 1 이렇게 해서 inserted 된 걸 다 보일 수 있으시고요. 이제 find를 이용해서 다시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저희가 board find를 이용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여기 잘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다. 요거는 이제 몽고디비에 들어가 있는 거 아시겠죠? 들어가 있는 내용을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예. 두 번째 이제 insert를 하실 때는 여기는 이제 그 보드 안에다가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이렇게 쓰는 걸로 땡땡 해가지고 점 다음에 항목을 만들면서 equal로 할당해서 쓰는 걸로 했는데 이거는 이제 누군가가 중간중간에 데이터가 자꾸 생겨요. 이러면 이렇게 작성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미 데이터가 전부 다 있어요. 그러면 이제 board에다가 board equal 쓰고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사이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그 underbar number underbar number 땡땡 콤마, 그 다음에 타이틀 땡땡 콤마, 데이터는 나중에 쓸 거예요. 그 다음에 writer content content 땡땡 콤마, 그 다음에 writer 땡땡 콤마, 그다음에 write date 땡땡 콤마, 마지막으로 히트 땡땡, 히트는 0이죠. 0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그 넘버는 쉽게 해서 쓰면 되죠. seq underbar number 가로 열고 쌍따옴표 찍고 board underbar number. 이게 이제 텍스트가 대소문자도 구별하기 때문에 대소문자가 맞아야 얘가 일씩 증가되는 프로그램이 되시는 거예요. 예, 쓰시고 타이틀은 저희가 이제 JSON 형식으로, 지금 JSON 이런 형식을 JSON 형식으로 하는데 JSON 형식의 데이터 이렇게 해서 데이터에 맞게 쌍따옴표 찍어주세요. 쓰시고요. 지금 이제 그 JSON 데이터, JSON 형식의 데이터 입력을 지금 작성하고 계시고요. 형식. 아, writer는 홍길동이라고 쓸게요. 홍길동. 예, 저보다 조금 유명한 사람이 홍길동이죠. 그리고 오늘 썼으니까 new date, new date 가로 갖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 히트는 0. 이렇게 해서 아무데나 놓고 control enter 눌러서 실행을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넘버가 2로 세팅된 거 보이시죠? 되었나요? 그럼 insert를 하세요. db.board.insert insert insert 가로 열고 뭐 보드 이렇게 해서 다시 집어넣자. control enter 누르시면 이렇게 데이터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 위에 find를 이용해서 find 한번 더 써드릴게요. db.board board board. find find를 이용해서 이제 데이터를 한번 찾아보시면 데이터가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 underbar id로 되어 있네요. 제가 그 underbar number로 썼어요. 이런 underbar number로 썼어요. 맞죠? 예, 한 개 지워야 되겠네요. underbar number는 지우는 걸로. 그러면 이제 db.board board에 점 remove remove 가로 열고 중괄호 열고 제가 underbar number라고 썼기 때문에 underbar number가 그 2의 2.0 2.0에 해당되는 것을 지우자. 이렇게 해서 지우시면 한 개 지워졌고요. find를 이용하시면 이제 날라간 거 보이시죠?
됐죠? underbar number로 잘못 쓴 거는 이제 underbar id로 바꿀게요. underbar id 바꿔서 다시 실행, control enter. 요거부터 다시 실행하시고 그 다음에 insert를 하시면, insert를 하시고 이제 그 다음에 find를 이용하시면 underbar id 1, underbar id 3. 이거 insert가 3이 돼버렸네. 예, 그냥 내비두시죠. 한 개 리무브 했기 때문에. 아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는 걸로 쓰도록 하겠습니다.